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이천이십 년
사월
오일 네, 오늘 이렇게 사우나에서 여호와 하나님 만드신 우주 만물 창조하신 여호와 하나님 사랑과 그리고 은총과 그리고 우리 인류의 행복과 번영을 위하여 베풀어 주신 모든 것들이 감사할 수 있는 자리, 여호와 하나님 은총의 은혜, 예수님 성령 재강림 보혜사 생명수 은혜를 우리 모두에게 물로서 또 이렇게 전기로서 그리고 어, 따뜻한 온기로서 찬 것으로서 적정하게 해주신 모든 그 지혜와 그리고 우리 삶 속에 녹아있는 고마움, 감사함 생각하면서 여호와 하나님께 기쁨과 감사의 경외함을 담아 감사를 드립니다.
오일입니다. 여호와
여호와 하나님께 오늘의 모든 영광을 감사로 드립니다.
한 드립니다.
주님 한번 말해보세요. 여호와 하나님, 자,
여호와 하나님 감사드립니다.
오늘 <laughs> 두 손으로 이렇게 하트, 하트 두 손으로. 아우 세상에.